감소에서는 이것만 기억하자. 증가 란 말이 나오잖아? 여러분 이걸로 바꾸는 거야. F prime A가 0 이상. 감소 라는 말이 나오잖아? 그러면 F prime A가 0 이하. 갖다 반대 넣어주고 이거 기억할 수 있지. 그치? 아무것도 몰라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결해보자. 3차함수 fx가 열린 구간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도록. 실수 전체에서 증가. 자, 실수 전체 증가 여기다 옮겨 적을게. 자, 이제 그 뒤에 말은 조건 걸면 알아서 나올 거야. 실수의 최대값, 최소값은 여러분이 알아서 나올 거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자, 아까 외웠던 거 기억나? 증가면 뭐다? F prime A가 0 이상이다 라고 했지. A는 임의로 넣은 건데 이미 문제에 A가 들어있지. 그러면 A 말고 그냥 X로 써. F'X가 0 이상이다. 자, 간다. 우리는 이것만 걸면 답이 나와요. 실수 전체에서 f'x가 0 이상. 실수 전체에서 이제 미분한다. f'x 구한다. 3x의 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2a가 0 이상. 자, 우리 여기 풀고 있어. 실수 전체에서 이것만 풀면 돼. 증가 f'x가 0 이상, f'x를 구한 거밖에 없고, 다음에 똑같이 적었지? 요 흐름 이해 갖고, 요 흐름 이해 갖고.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게 뭘로 보일까, 여러분? 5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같다 했으면 같다. 요거만 걸면 된다. 요걸 해결하는 건 뭐다? 수학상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이걸 걸면 된다. 간다. 판별식 d 건다. b-제곱이지? b-제곱 마이너스 a c 0 이하. 걸었고 풀면 0 이하. 작작 큰 큰 사이값 사이값 다 나왔지. A의 범위는 0 이상 6 이하이므로 이제 문제를 볼까? 실수 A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빼라라고 했지? 6 빼기 0은 답은 6. 그 다음 문제 볼게.
함수 fx의 증가하는 구간이 1 이상 3 이하인 거지? 자, 이걸 또 옮겨볼게. 이렇게 옮겼어. 그때 미정계수 AB의 합을 구하라 인 거야. 자, 우리 뭐 해야 돼? 증가란 말 나오면 뭐 하기로 했지? f'x가 0 이상. f'a라고 하고 싶지만 ab가 있기 때문에 역시나 f'x라고 할게. f'x가 0 이상 인 구간 이 자, 이제 f'x를 미분을 할게. 그러면 마이너스 3x의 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 인 구간 2. 자, 다 했어. 조사를 조금 넣어봤어. 증가하는 구간이 1 이상 3이야. f'x가 0 이상인 구간이 1 이상 3이야. f'x를 이거 바꾼 것 뿐이고 다음 2차 부등식이 성립하는 구간이 1 이상 3이야. 다음 2차 부등식을 예쁘게 정리할까? 인 구간이 1 이상 3이야. 자, 그럼 이제 이걸 해석하는 건 뭐? 또 수학상이야. 뭐야? 2차 부등식에서 기본적인 풀이. 다음 2차 부등식 풀면은 x범위가 이래. 이런 뜻이야. 이 2차 부등식 해가 이거야. 이런 뜻인 거지. 다음 2차 부등식 풀면은 이래. 라는 거니까. 그러면 해가 1과 3이라는 거는 얘가 인수분해 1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3이 최고차 계수니까 3 놔두고 x 빼기 1, x 빼기 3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 완전 맞지? 전개할까? 3x제곱에 몇 x 마이너스 4x 플러스 3 0이야. 전개할까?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 0이니까 자, 여기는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10이니까 a가 얼마겠어? 6이겠지. 마이너스 b가 9니까 b는 마이너스 9겠지. A, B. 자, 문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6과 마이너스 9의 합을 구하면 마이너스 3. 답이야. 자, 함수 fx가 닫힌 구간 마3부터 1까지 해서 감소. 마3부터 1까지 해서 감소. 자, 옮겨 적을게.
자, 옮겨 적었고 이제 감소는 어떻게 한다? 미분계수가 0 이하다. prime x가 0 이하다. 갑시다. 자, 마3부터 1 사이에서 감소를 이렇게 붙인 것 뿐이고, 자, prime x를 구할까? 여기 prime x 이거 보고 하자. 3x의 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a가 0 이하. 마3부터 1 사이에서 이하. 자, 다 했어. 한 번 더 <clears throat> 확인해 주면은 감소라는 말을 미분계수 0 이하로 바꿨고, 그 다음에 미분 진짜 썼고, 자, 그럼 또 x 요 범위에서 이 2차 부등식이 0 이하다 라는 거는 이제 함수로 해석해 줘야 돼. 이 2차 함수의 y 값이 0 이하다. 요 범위에서 2차 함수의 y 값이 0 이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근의 위치, 2차 부등식, 2차 함수와 부등식 요 포인트야. 그러니까 이것도 수학상이지. 우리 해결해 주는 건 수학상이야 또 역시나. 자, 그럼 다시 한번 요 말을 잘 들어봐. 마3과 1 사이에서 함수값이 0 이하다라고 해석해줘야 돼. y값이 0 이하다라고 해석해줘야 돼. 요 2차 함수 y 아래로 볼록인 거잖아. 근데 마3과 1 사이에서는 y값이 0 이하 되니까 이렇게 마3, 뭐 1, 뭐 이렇게 이렇게 y값이 0 이하 되는 거잖아. 요 그림을 그려줬으면은 이제 끝났어. 여기 식을 fx라고 한다면 마3일 때 함수값도 0 이하이고 1일 때 함수값도 0 이하다를 걸면 돼. 이게 여기 부분에 나와 있는 얘기야. 자, 그럼 할까? 마3 대입해주면은 27 마이너스 36 더하기 a가 0 이하이고 1, 여기다 1 넣고 있지? 3 더하기 12 더하기 a가 0이야. 그럼 a는 작거나 같다 9 이하고 여기는 a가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15 이하고 둘이 겹치는 부분은 이 부분이겠지? 그래서 답은 a는 마이너스 15 이하다. 그래서 문제에서 a값의 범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 써주면 되지. A는 마이너스 15 이하다. 자, 그 다음 문제. 자, 여러분 눈길이 어디에 꽂혀나요? 이런 데 꽂히지 마시고요. 그냥 함수식이에요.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역함수가 존재. 자, 자동반사야. 역함수 존재한다 그러면 1대1 대응. 1대1 대응은 여기도 써있긴 하네. 1대1 대응만 가지고는 식을 우리가 하기가 힘들어. 1대1 대응을 또 해석한 어떤 말이 필요해. 1대1 대응을 해석하면 혹시 지금 이 말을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기억해놔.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약속해. 역함수 존재한다. 1대1 대응이다. 이 말은 해석하면 뭐다? 계속 증가하던가 또는 계속 감소다. 계속이라는 말 자체는 실수 전체라는 뜻이야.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던가 감소하던가 이런 뜻이야. 자, 그럼 다시 문제 쓰면은 이 함수는 계속 증가하는 함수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 그럼 여러분 또 딴지 걸 수 있지. 아니, 왜 계속 감소할 수도 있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얘는 3차 함수고 지금 최고차 계수 양수잖아. 그러니까 개형은 이렇게 생겼거나 이렇게 생긴 게 가능하거든. 최고차 계수 양수라서 그래. 그래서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것만 가능하지 계속 감소하는 건 안 가능해. 그래서 그래. 이미 정해져 있어. 자, 그러면 해볼게. 계속 증가라고 써볼게. 자, 계속 증가는 무슨 뜻? 실수 전체에서 증가. 자, 실수 전체에서 뭐라고 해야 되지? F prime x가 0 이상. 자, f prime x를 구할 거지? 3x의 제곱 더하기 2kx 더하기 3k가 0 이상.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언제 본 거 같지? 언제 본 거 같아? 실수 전체에서, 즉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런 말인 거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처음 했던 문제 기억나니? 실수 전체에서 증가. 이거 했을 때 이렇게 실수 전체에서 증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계수가 0 이상, 실수 전체에서 미분계수가 0 이상인데 이제 이것만 풀려고 하니까 이것만 풀어야지. 딱 여기만 봐야지. 실수 전체에서 2차 부등식이 항상 0 이상, 실수 전체에서 2차 부등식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을 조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은 요걸 거는 거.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차 부등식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을 조건은 뭐? p-t가 0 이하를 걸어야 돼. b-제곱은 이거지? 마이너스 a, c가 0 이하. K를 묶어주면은 k 빼기 9고 답은 0 이상 9 이하.